안녕하십니까. 나는 농부여입니다. 참 오랜만에 왔습니다. 십일월 십일일입니다. 이제 추수를 끝냈습니다. 타작을 다 하고 벼수확을 다 하고 이제 마늘밭에 와봤습니다. 마늘 무멀칭 밭이죠. 기계파종 무멀칭 밭인데 마늘이 많이 자랐습니다. 잎길이도 아주 좋습니다. 좋고 하나 둘 어, 셋, 삼엽, 삼엽까지 나왔습니다. 나왔고, 어, 벼, 낫알이 자란 것이 이제 서리 맞아서 노랗게 어, 죽어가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는데, 마늘 잎이 지금 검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지금 잎이 군데군데 노랗게 왔습니다. 이런 것은 보통 보면 고자리파리, 습해, 영양 부족 다양합니다. 칼슘 부족 뭐 이런 게 다양한데 가리 부족 많습니다. 많지만은 어, 처방을 해야겠죠. 그러나 아직 저는 아직 마늘을 다 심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땅을 말려서 본격적으로 마지막 마늘을 마저 심고, 어, 늦게 심은 마늘은 또 특별한 대책을 세워야 되겠죠. 보온 대책을 세워야 됩니다. 세워서 이제 할 건데, 어, 먼 산 단풍이 울긋불긋 어, 들기 시작했습니다. 어, 가족끼리 지난 토요일 일요일 내장산에 다녀왔는데 내장산에는 아직 단풍이 없습니다. 사람이 곧 단풍이고 차가 곧 단풍인 그런 실정입니다. 아직 내장산에는 단풍이 별로 오지 않았는데 마늘밭에 단풍이 들면 곤란하죠. 이런 곤란한데 어, 고자리 파리 약도 한 뿌려주고 어, 칼슘 비료도 한 보충해야 되겠습니다. 가리를 쳐야겠죠. 가리를 뿌리고 이렇게 해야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밭은 어떻습니까? 지금 습해 피해는 없는지. 참 땅이 마르지 않습니다. 올해는 유달리 올가을에는 비가 많이 왔습니다. 여름 늦, 늦게서 가을이 오고 여름에는 땡볕이 삼십사, 오 도를 오르내렸습니다. 무멀칭 밭인데 올해 작황은 작년보다 좋습니다. 아무래도 좀 개선되었죠. 좀 개선되었는데 어, 기계 파종하고 무멀칭 했는데 저는 앞으로 이 방향으로 계속 나아갈 겁니다. 그렇지만은 어, 늦게서 지금 이제 심으려고 하는 마늘밭은 어, 멀칭을 할 겁니다. 멀칭을 하고 부직포를 덮고 그리고 어, 비닐까지 덮여서 이제 어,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따라가야죠. 이 마늘이 봄 되면 따라가게끔 보온 조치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가리 비료를 좀 더 주고 어, 고자리 파리약을, 가루약을 뿌려야겠죠. 가루약을 뿌리는 편이 낫습니다. 낫고 어, 배수도 다시 한번 점검해 주려고 합니다. 그간 여러분들 가을 추수하시느라 마늘 파종하시느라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오늘 첫 인사를 드립니다. 오랜만에 찾아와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